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. 서울 내곡동에 위치한 육군 예비군 훈련장에서 예비군이 총기를 난사해 2명이 숨지고 또 3명이 부상을 당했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
또 충격적인 총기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요. 바로 오늘 오전 10시 44분쯤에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.
네.
이 강동 송파 예비군 훈련장에서 24살 최모 씨가 사격 훈련을 하던 중에 갑작스럽게 K2 소총을 난사를 했는데요. 사격 훈련 때 탄알을 4발씩 받아서 이 사격을 위한 0점 사격을 하는 동안에 갑작스럽게 난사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당시 이 사격 훈련에는 20명씩 들어가서 사격 훈련을 받는 과정이었는데 현장에는 3, 4명 정도의 현역 군인이 현장을 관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 사고가 발생한 직후에 군 관계자는 오전 10시 45분쯤에 바로 119에 전화를 걸어서 이 총기 사고가 났으니 좀 도와달라라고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네. 왜 또 이런 사건이 발생했는지 마음이 착잡합니다. 부상자 현 상태는 어떤가요?
일단 총기 난사 사고를 저지른 최모 씨는 그 자리에서 자살을 했습니다.
네.
그리고 나머지 예비군 4명이 총탄에 맞아서 부상을 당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.
네.
하지만 그 사건 이후에 삼성의료원에서 치료를 받던 예비군 1명이 추가로 사망을 하면서 현재 사망자는 3명으로 늘어난 상태입니다. 또 나머지 부상자들은 삼성의료원과 그리고 국군수도병원, 영동 세브란스병원으로 이송이 돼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이 중에 1명은 위독한 상태고 2명은 상대적으로 부상이 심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네. 또다시 예비군 훈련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근본적인 원인은 뭔 것 같으세요?
일단 이 최모 씨는 현역병 시절에 관심병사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B급 보호 관심병사였다라는 증언이 나왔는데요. 전방 모사단에서 군복무를 마친 후에 지난 2013년 8월에 전역을 했다고 합니다. 이 보호 관심병사라는 이 병영 생활에 적응을 하지 못한 그런 병사들을 말하는데요.
네.
특히 B급은 중점관리 대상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또 현장에 있었던 예비군들 사이에서는 이 훈련장의 안전관리가 부실했다라는 의혹들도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. 지난달 이 훈련장에서 훈련을 받았던 예비군의 증언에 따르면 이 사고 훈련장에 총기가 제대로 고정이 되지 않고 대충 사슬로 묶여 있었다라는 증언이 나왔습니다. 따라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이 사슬을 풀고 총기를 난사할 수 있는 그런 안전사고다라는 말인데요.
네.
사실 이 엄격하게 안전관리가 이루어져야 될 이 사격장 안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총기 난사 사고가 발생을 했다는 것은 안전 불감증에 걸린 군 당국의 책임도 좀 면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
네. 현재 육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예비군 훈련장에서 총기 사고가 난 것은 여러 번 있었지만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한 건 처음이라서 더욱더 충격이 큽니다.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